제가 antique shop에서 예쁜 숟가락을 하나 발견했어요. 그런데 세월의 흔적만큼 아주 새카매져 있었거든요. 세척하는 방법 같이 보여드릴게요. 냄비에 호일을 깔고 물을 끓입니다. 거기에 베이킹소다를 조금 넣고요. 숟가락을 담그면 끝입니다. 저는 다른 숟가락들도 있어서 같이 한번 담궈 보았어요. 10분, 20분 정도 담그고 나면 변화가 생겨요. 그래서 이렇게 새카맸던 숟가락이 은숟가락의 그런 자태를 되찾게 되었습니다. 보이시죠? 반짝반짝 빛이 나요. 이건 스테인리스 숟가락이었고요. 다른 은 도금 제품들도 같이 세척을 해주었어요. 그 문양 부분도, 이렇게 문양 부분이 좀 새카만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도 굉장히 말끔하게 됐고요. 저처럼 한번 세척해 보세요.